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이거, 오늘이 주말이죠? 주말 특가로 제가 힐링 다육의 영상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어, 세트 구성이고요. 어, 저렴하게 이제, 어, 돼 있어요. 예. 자, 그러면요, 지금부터 세트를 한번 구경하실게요. 자, 국민이 이제 세트 구성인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하나하나씩, 어, 보실게요. 자, 자, 일 번입니다. 자, 세틀로 도사, 세틀로사. 자, 일 번 세트가 육만 구천 원을 이제 세일해서 오만 구천 원으로, 예, 만원 세일 했네요. 이거. 음, 일 번입니다. 자, 살루 하나가 있고요. 어, 빅토리, 빅토리입니다. 자, 멕시코 로즈가 하나 있어요. 멕시코 로즈. 음, 폴로리디티. 어, 색깔이 이쁘죠? 예, 물란, 음, 물란이 이렇게 이 두짜리가 있습니다. 신품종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육 종으로 한 세트가 됐는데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오만 구천 원이고요. 자, 이 번 보실게요. 이 번 미니 고사홍, 미니 고사홍입니다. 요거는 어, 이것도 이제 세트가요. 이 번인데 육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으로 이렇게 나간답니다. 살류 하나 있고요. 빅토리입니다. 요거는 어, 빅토리고요. 자, 레드 벨벳, 어, 레드 벨벳입니다. 아, 별의 눈물 있네요. 별의 눈물 완전, 어, 밥이 많죠. 예, 실루엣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세트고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 세트. 자, 삼 번, 삼 번 보실게요. 삼 번은 이제 창으로 되어 있어요. 어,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인 이제 사 종. 사 종이 이제 한 세트가 되어 있어요. 사 번입니다. 자, 이제 보실게요. 어, 원래는 이거 십이만 원입니다. 이거 가격이. 근데 구만 구천 원에 사 종. 아, 자, 뭉크.
이야, 뭉크 이쁘죠? 뭉크 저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보다는 좀 조금 적어요. 뭉크 색깔이 정말 이쁘게 이제 빨간색으로 들어요. 예. 이것도 지금 물이 예쁘게 들었죠? 자, 원종 에보니 하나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가 있습니다. 이게 아, 창 세트고요. 로지나. 자, 로지나. 밥이 첨첨하고 이것도 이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실까요? 아, 에스피 창이네요. 이거는 에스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종으로 한 세트가 됐고요. 자, 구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 이거 뭉크가 비싼 아이예요. 뭉크. 자, 이거 삼 번이고요. 사 번 넘어갈게요. 사 번. 사 번 이제 이것도 창 세트인데요. 사 번입니다. 자, 십이만 원짜리를 할인해서 구만 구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거는 멕시코 마리아가 하나 있어요. 완전 대품입니다. 막, 자, 끝도 빼쪽빼쪽하고요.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이거 멋져요. 예, 로지나. 어, 자구도 하나 옆으로 달고 있어요. 로지나입니다. 레드, 어, 자이언츠. 어, 레드, 레, 뭐야, 레드 자이언츠. 네, 레드 와인이 하나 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사 번이고요. 아, 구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아, 멕시코 마리아가 이렇게 큼직한 아이가 하나 있어요. 네. 자, 사 번 상 세트입니다. 구만 구천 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가요. 어, 세 세트씩 만들어 놨어요. 같은 걸로. 자, 삼 번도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부터는요, 화분채 보내는 요거 또 이제 몇 가지 아이를 이제 찍어 올릴게요. 어, 이거는요, 수제 화분, 요 중에서 요 두 아이만 빼고, 어, 두 개. 그리고 가다 보면 십오 번에 이제 수제 화분 아닌 거 하나 또 있어요. 어, 그리고는, 어, 십오 번하고 오 번, 육 번이 수제 화분이 아니고, 그러면 다 수제 화분으로, 어, 세일도 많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오 번부터 보실게요. 예, 여기 삼만 칠천 원짜리 이제 후레, 후레뉴 지금 이제 이거 비싸잖아요, 이 아이들이. 자, 후레뉴입니다. 아, 삼만 칠천 원짜리 세일해서 삼만 원으로 화분 세일에 보냅니다. 오 번이고요. 아, 오랫동안 이 화분에서 컸다고 합니다. 자, 오 번, 육 번 넘어갑니다. 육 번은 삼만 칠천 원이고요. 요거 삼만 원에 나갑니다. 요거 두 아이 중에는요, 얘가 지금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육 번. 제가 이제 잘 보여드릴게요. 육 번 가져가시는 분 참 득템 하시는 거예요. 이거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달았어요, 지금. 자, 육 번 후레뉴입니다. 삼만 원에. 자, 후레뉴, 이거는 또, 어, 수제 화분이라서 좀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자, 사만 칠천 원짜리 사만 원에 이거는 수제 화분입니다. 요거. 자, 후레뉴고요. 아, 칠 번, 팔 번 넘어갈게요. 팔 번은 어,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나갑니다. 어, 트럼펫이고요. 이것도 수제 화분입니다. 팔 번. 자, 이쁘죠? 색깔도 너무 이쁩니다. 자, 온슬로 군생입니다. 요거 자연 군생이고요. 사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에 만 원 세일했어요. 수제 화분입니다. 요거 구 번이고요. 자, 이렇게 물들 정도면요, 오래 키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목대도 자구, 요거 목대도 지금, 어, 다 그거 목질화가 됐어요. 오래돼 가지고. 자, 십 번. 십 번도 온슬로고요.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으로 화분째 보내는 십 번입니다. 온슬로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물까지 들었어요. 예쁩니다. 어, 십일 번. 예, 이것도 수제 화분이고요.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으로 십일 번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자, 수제 화분입니다. 화분들도 다 멋져요. 어, 자, 십일 번이요. 화이트 미니마고요. 자, 십이 번인데요. 이것도 수제 화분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으로. 자, 둥근잎 비치훌이 됩니다. 이거는 예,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자, 자구들도 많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이거 자, 수제 화분.
아, 십삼 번. 자, 미인경이에요. 이것도 수제 화분이고요. 어, 칠만 오천 원. 자, 육만 오천 원으로 요거는 십삼 번이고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 뒤로는 이렇게, 아, 자구들이, 요거는 철화로 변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자구들이 많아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예, 소인제 금이고요. 이거는 십사 번입니다. 자, 소인제금 육만 오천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자, 십사 번입니다. 이거는 양진이고요. 양진이 오만 오천 원, 자, 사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세일 들어갔어요. 자, 십오 번입니다. 아, 풍성하죠? 자, 이쁩니다. 양진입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요, 멀로입니다. 삼두고요. 수제 화분입니다. 자, 사만 오천 원, 만원 세일해서 삼만 오천 원에 십육 번 멀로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십칠 번 넘어갑니다. 십칠 번은요, 사만 오천 원인데 삼만 오천 원으로 비안트. 자, 수제 화분이고요. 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어, 목대 안에 안 보이시죠? 정말 오래된 아이 같아요. 자, 십팔 번 보실게요. 수제 화분이고요. 어, 신데렐라, 어, 사만 오천 원인데요. 어, 안에 숨었어요. 얼마나 봐야 되겠어요. 어, 삼만 오천 원으로, 어, 세일 들어갔어요. 이것도 만원 세일 했고요. 수제 화분입니다. 어, 너무 이쁘죠? 뭐가 반짝반짝 뭐가 붙었어요. 예, 이렇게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원철한데, 아, 이거 지금 너무 오래돼가 사장님이 이름을 잊어버렸대요. 이것도 수제 화분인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는 가격이 얼마나 하실란가? 자, 가격 얼마? 그러면은 그거는 십구 번입니다. 이거 십구 번. 자, 육만 오천 원짜리. 자, 오만 오천 원에. 이거는 골드잼. 골드잼이고요. 이것도 화분이 멋져요. 요 꽃도 요거 앞에 꽃 좀 보세요. 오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거는 어, 이십 번. 자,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요거 이십 번입니다. 골드제미. 그리고 이름 모르는, 어, 철화입니다. 요거 누가 아시는 분 좀, 어, 문자 좀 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요, 요거 오늘 이제, 어, 주말 특가로 지금 이거 소개하고 있는데요. 어, 주말 특가로 오늘 이제 세일 좀 많이 해가 드리고도 또 이제 서비스로 나가는 거. 자, 이거, 어, 이거 한 봉지씩 보낸답니다. 이거, 이거 이름표. 어, 이거 좋죠. 이거 지금 일반 그 싸구려 그게 아니에요. 아시죠? 이거 하나씩 서비스로 보낸답니다. 그리고 택배도 다 무료고요. 이제 방금 이거 이제, 아이고, 어떡해. 어, 이렇게 이거 화분채 보내는 것도요. 어, 하나, 두 개 이렇게 시켜도 다 이제 택배가 되고요. 화분채, 흙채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